어? 뭐 먹지?
경림아, 나왔어. 뭐해 뭐해.
음, 왔어.
리, 뭐해 뭐해.
아니, 기분이 꾸릿꾸릿해서 뭐 좀 먹을까 하는데 마땅히 확 땡기는 게 없네.
어. 에이, 바보야. 그렇게 기분이 꾸릿꾸릿할 때에는 떡볶이가 짱이지. 그지, 동동아?
오, 떡볶이?
그래, 그것도 매콤하고 달콤한 바로 엽떡.
아, 야, 그렇게 말하니까 아주 엽이 확 땡긴다, 야.
그지, 그지? 이거 빨리 시켜보자, 시켜보자.
엽떡 먹는 유형.
네, 사장님. 여기 이 엽떡 하나 주문하려고요. 네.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잠시만요. 아, 이거 떡볶이랑 먹기엔 뭔가 아쉬운데. 경림아, 너 배 많이 고파?
아니, 별로.
아, 그래? 아, 그래도 떡볶이 말고 튀김도 먹고 싶고 주먹밥도 먹고 싶고 계란찜도 먹고 싶은데.
야, 많이 시키지 마. 너 저번에 다 남겼잖아.
어, 에이, 몰라. 먹다가 부족한 것보단 일단 푸짐하게 시키는 게 낫지. <laughs> 사장님, 여기 엽떡 세트 B로 갖다 주세요. B. 양 많이 주세요. 네.
어, 끊지 마, 끊지 마! 너 지금 엽떡으로 시켰지? 엽오를 시켜야지. 엽기오뎅. 자고로 떡볶이는 어묵 맛이지. 응? 그 어묵 생선살이 주는 그 감칠맛. 너 몰라? 아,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엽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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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우.
와, 떡볶이 왔다. 아, 진짜 맛있겠다. 자자자, 나는 제일 먼저 떡볶이에 국물이랑 떡이랑 먼저 먹을 거야. 이게 바로 엽떡의 오리지널 맛을 즐기는 거지. 오, 대박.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와, 완전 맛있어.
그럼 난 치즈랑 떡이랑 같이 먹을 거야.
오,
자, 쭉 늘려서.
우와, 오, 치즈, 치즈. 오, 오, 대박. 우와, 우와.
끊었어, 끊었어.
안 끊어져? 나도 치즈랑 먹을래. 와, 아, 진짜. 야, 끊어.
야, 너가 끊어.
아, 내 거야, 빨리 끊어. 아, 내 거야. 아, 진짜 끊어. 야, 끊어.
아, 근데 엽떡이 맛있기는 한데 독특한 식감 있는 거 뭐 없을까?
독특한 식감? 응, 내가 그럴 줄 알고 이것 봐. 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게 뭐야?
너 그럴 줄 알고 내가 중국 당면도 추가했지.
중국 당면?
어, 이게 요즘 유행이래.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음.
짠!
와. 아.
어? 너 왜 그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맵구나?
아니야, 하나도 안 매운데?
에이, 매워서 왜 단무지 붙였네.
아니야, 이거 먹으려고 이게 단무지 맛집이라 그런 거야.
매우면서.
아, 너무 매워.
아, 맛있다. 아, 아우, 너무 맛있다.
어우, 리마, 너 왜 이렇게 땀을 흘려?
내가?
어.
난 잘 모르겠는데. 민정아, 이 튀김 소스에다가 붓는다.
어, 안 되지. 야, 튀김이 소스랑 닿으면 눅눅해지니까 튀김은 찍먹이지.
음, 찍어?
그럼 잘 봐.
민정아, 눈 감아봐.
눈? 응. 왜 갑자기?
짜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난 유튜버들처럼 핫도그랑 콜라보 할 거야.
어, 대박, 명란 핫도그야? 아, 대박, 맛있겠다.
오, 오, 찾았다, 찾았다. 우와, 역시 엽떡의 숨은 재미는 소시지 찾아 먹기지.
음, 음, 맛있어. 어, 진짜 어디 갔지? 야, 정림, 너 소세지 몇 개 먹었어?
나? 어, 네 개.
아, 야, 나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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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 진짜, 너 빨리 뱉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뱉어. 아, 뱉어, 빨리. 뱉어, 뱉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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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아이, 뭐 하는 거야?